찹쌀떡. 아, 그래요? 그 정도예요? 음, 그 깔끔하죠. 정리해놨기 때문에. 애초에 큐로님은 저거 투표도 투표인데 그냥 아예 안 쓰는 걸로 알고 있어요. 늑대 그리고 잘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찹쌀떡. 방풀맞이 말아주세요. 찹쌀떡. 아, 근데 수화 들면은 상성이 되게 안 좋은데 후반 가면 무조건 스탯 때문에 딸릴 수밖에 없어갖고. 수화 삼 대물 아니요, 저는 삼 대물 잘 안 가요.
준비는 된 것 같네.
저번에 한번 가보고 그냥 아니다 싶어갖고 잘 안 갑니다.
행운을 빌어. 들어주세요.
네, 좋기는 한데 후반 스탯이, 그니까 하, 워낙에 초반에 빨리 미는 거 용도로 가는 것 같기는 한데 빨리 미든 말든 간에 진짜 너무 빨리 미는 거 아니면 속도가 조금만 느려지면 말리게 되면은 중후반에 너무 밀려갖고요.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수화가 애초에 중후반 스탯이 안 좋은 것도 있고. 일 레벨 해주세요. 다음 판에 가능하면 해드릴게요. 네, 오늘도 피곤한 이야기 들려주는 수화 그렇습니다. 네, 피드백 찍으셨고요.
지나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어허, 저에겐 돈키호테와 띠뿔이 있습니다.
지나갈게요.
오케이. 맥스레베님 어서오세요. 루라 좋은 밤입니다. 네, 어서오세요 루라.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올가미 패스하고요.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이거 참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말고 다른 보이스도 있으면 참 좋기는 할 텐데, 그죠? 그러면 좀 조금 더 듣는 맛이 있, 있긴 할 텐데. 수아 목소리가, 수아 성우분 목소리가 너무 좋으셔갖고 이 목소리도 뭐 노이로제 걸린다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뭐 그 정도도 아니고 신경을 제가 안 쓰고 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의지토란이고요. 해방 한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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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하나만 나와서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뭐 의견 차이기는 한데 이야기를 들으시라고요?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laughs> 이야기를 들으세요! 선생님 이야기를 들으십시오! 하면서 책으로 그냥 네 라면이랑 뭐 약간 어렴풋이 듣기로는 책이 살인도구가 아, 아, 어, 흉기 취급이 아니라고 들어갖고 그걸로 때려 죽이는 게 아닌가. 네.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랄랄랄랄 책 이야기를 들으세요. 물리. 네. 고철이랑 음. 아, 이거 이로 올리면 안 되는데. 아, 오케이, 그럴 수 있죠. 음, 하나 더 채팅 만듭시다. 채팅 많겠네요. 좋아요. 더 올라오고 저쪽 소란이고요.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발 올라갈게요. 장갑 하나 더. 화살 패스하고 고생했습니다. 킬 하셨고요. 냄비 하나 더. 고철 하나 더 없을까요? 없다면 뭐 하는 수 없죠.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딴 거 파밍하러 가는 수밖에. 머리랑 더 올라갈게요. 고마워. 견자로 갑시다. 방향 돌려야, 이분도 방향 돌리실걸요?
해바라기 좋아하세요?
같이 돌렸을 거예요 아마? 아마? 네.
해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저는 도망갈 생각이 없습니다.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하하하하. 띠뿌리고요. 토마호크를 뺄 것입니다. 저는 불을 지르든 뭐를 하든.
해바라기 좋아하세요?
오케이. 저의 서러움을 맛보십시오. 아주 그냥 아주 할 때 그냥 맨날 공정하고 사람들이 그냥 맨날 너 토마호크구나 하면서 밀어버리고 밀어 제껴버리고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올라오고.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좋아요. 네, 진정합시다. 오케이. 셔츠랑 머리랑 올라갑시다. 물 패스하고. 수아가 둔숙이란 게 책으로 패서 둔숙이라는 소문이 있어요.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음, 맞는 것 같아요. 속소란이고요. 머리만 뭐 안경까지만 올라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오케이 나이스. 말하자마자 나오는 거 좋아요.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그리고 초강석 얻어서 가죽까지 얻는 걸로. 근데 등딱지를 아까 뺐기 때문에 사십오 뎀이요? 뭐야, 어떻게 됐길래. 아, 마상도 하긴 마상도면 인정. 음. 시플 찍으셨고요. 오케이, 고철이랑 수속소란이고요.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후, 고철 하나 더. 레포도 얻어갈게요. 느기 때문에. 청강석 얻으면은 방템이랑 어디 올라갈 수 있다는 거. 제가 양궁장 가서 안 빼온 걸 하나 기억났어요. 청가봇을 안 빼왔네요. 세상에 안 빼온 게 따로 있지 청가봇을 안 빼오다니. 올라오고 피소 피손이고요. 오, 잠깐만, 피손이라고요? 바로 갑니다. 어, 청가봇 나왔는데 먹고 가야 돼. 올라오고 어, 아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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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러면 근데 이제 못 가겠는데요? 음, 갈 수 있나? 구 초? 아, 되겠다. 청강석만 뽑으면 되니까요. 우물토란이고요. 무라마사. 오, 무라마사. 아, 숲에서 무라마사 진짜 안 얻으네. 이분은 지금 좋겠다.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올라. 안녕하세요. 네, 로첼라인 토끼님 어서오세요. 루라 좋은 밤입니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청강석 얻어가면 되고, 시프는 꾸역꾸역 찍었어요. 이거 뭐 좋게 찍은 건 아니에요. 맞아가면 찍은 거라서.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머리랑 이야기를 들으세요. 철광석 없나요? 있나요? 없나요? 있나요? B등급 찍으셨고요. 벌써 B등급 찍으셨다고요? 세상에. 무게 올라가지고 가죽이랑 등딱지 필요합니다. 그렇지, 가죽이랑 등딱지 올라갈 때는 어디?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우물. 아, 쌍공도 필요하기 때문에. 아, 이분이 B등급 찍으셨나보다. 올라.
지나갈게요.
아하, 많이 말리셨네요. 이러면 할만해요. 고생했습니다. 나이스. 근데 하필이면 십오 년한테 죽으시다니. 아이고. 금강저 갈까요? 어, 금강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일단은 패스해놓고 나중에 급하면 갈게요. 일단 채템이 급할 것 같아서 일단 네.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음, 가죽 나이스 세공까지. 오케이, 바로 올라가고요. 어쩌는지 몰라. 돈키호테. 음, 음, 음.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도, 등딱지! 아니 미꾸라지? 음, 음, 음. 아니 가죽 하나 더? 아니 어떻게 돼? 가죽이 먼저 나온다고요? 잠깐 어떻게 된 거지? 세공이랑 석공이랑 어. 오케이, 등딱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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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순간 제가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일어나갖고 음, 음, 음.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일단 광철은 더 필요 없습니다. 네, 산산조 패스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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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등딱지는 더 필요 없어요. 채템으로 쓸 거 아니면 채템 아니고. 아, 채템이 없어갖고 이거 곰고릴라 때 커버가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이게 아드님이랑 싸우고 막 그래야 돼갖고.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올라오고 돈키호테 네미 패스하고 이랑
지나
오케이. 와, 데미지 노방템이라 그래요. 근데 까비 돈키호테 플러스 노방템이라 그렇습니다.
꿈 같은 이야기죠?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고철이랑 네, 마냥 이게 마냥 제 데미지는 아니에요. 네, 평소에 뽑을 수 있는 데미지는 아니고 소설 아니고 라이터 뽑아갈게요. 머리랑 다 같이 올라가면 될 것 같거든요. 광역이랑 파초도 쓰셨죠? 그럴 수 있어요. 비로랑 <laughs> 그럴 그럴 수 있어요.
해바라
그럴 수 있어요. 사람이 파초선을 들고 <laughs> 중요한 순간에 좀 때릴 수도 있죠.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사람이 예, 그럴 수 있어요. 네, 올라오고 사냥개 잡아갑시다. 네, B등급 제가 찍었고요. 네, 엘리멘탈 안 빼시면 킬이고요. 제발 내 킬! 아, 파초스 킬 하셨고요. 아, 부럽다. 이렇게 버리고 나중에 올라가 준비해주고요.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비로랑 세트이랑 얻어갈게요. 여기 사람 있나요? 어우, 제이피님 계시네요. 와우. 머리랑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어, 등 냄비 하나 더. 냄비 하나 더. 아, 하나, 아, 끝이구나. 잠깐만요. 곰고릴라 곰고고요. 일단 곰부터 돌아볼게요. 아, 이거 방탄전이 될는지 모르겠네. 사, 이금고 됐고요. 시몬호님. 어, 밀만하겠네요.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점템이면 밀고도 남죠. 저거 뭐야. 방탄 타이밍을 많이 못 잡았구나. 장아찌 올라갈게요. 이러면 밀만합니다. 진짜 이때, 이때 밀어야 돼요. 아드기 때문에 후반에 밀려요. 제가 어떻게든 하는 간에. 스탯 때문에. 아, 저게 띠플 되고 나서 뒤롭게 한 두, 삼 층만 만들기만 해도 워낙 단단해져갖고 진짜 엄청 세더라고요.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반격에 돈키호테 터널필손이고요. 이거 방템이 너무 좋으셔갖고 안되겠다. 잠깐만.
꿈 같
은퇴로 때리고 갈까요? 의아맹님 어서오세요. 루라 좋은 밤입니다. 안되겠네요. 은퇴로 우리 사기치고 갈라 그랬는데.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음, 띠플은 제가 찍었고요. 일단 확인. 네, 어서오세요. 루라 좋은 밤입니다. 터널 연기 나고요. 와, 피손에 불 지르셨다. 세상에. 공장소란이고요. 음, 음. 완장을 팔 완성 때문에 필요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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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수영복 수아 누나 너무 이쁜 것 같아요. 피손 불은 국룰입니다. 그쵸? <laughs> 네. 그쵸? 수아 많이 이쁩니다. 어서오세요. 루라 좋은 밤이고요. 올가미. 음, 음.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하트님 밀고도 남아요.
지나갈게요.
보조가 소란이고요. 많이 말리셨네요. 확인. 등딱지 채템. 오늘이 지나면 나 사라질 먼지 사랑이 뭔지 다 슬퍼 보인다면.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오, 오디세이 비로나이스 바로 완성해줄게요. 곡괭이 얻으면 머리까지 완성이겠네요. 어, 잠깐만. 샘물. 아, 오케이. 깜짝이야. 버리고 온 줄 알았어요. 수식 좀 크게 하다 갈게요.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네. 바늘 얻고 원석 얻어야죠. 오케이. 웃으며 밀어줄게. 그러면 바늘 얻고 바늘 얻었고, 아, 바늘 얻으면 되고, 스야슬이랑 다 같이 올라갈 곳이 없네요. 음, 다 꽤 개별적으로 얻어야겠네. 올라가고. 아, 간장 하나 더. 일 데미지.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은테라 발견이 안 된 거겠죠? 스칼이랑 충분히 발견하고도 남을 만한 가이긴 했는데 일단 까비. 어차피 뭐 제이피님 견제해봤자 크게 뭐 바뀌는 건 없으니까요. 바늘 얻어가고, 제이피님 오히려 해킹하셔갖고 저한테 이기, 이득이 되는 상황이 만들어질 경우가 좀 더 높아요. 이번 순환이. 물론 이제 아드님이 잘 크셨다면 말이 달라지긴 할 텐데, 네, 그거 아니면. 커피콩 사제봉 첫 때문에 필요한데 왜 안 뽑아갔을까요? 팔 완성하고.
지나갈 First kill.
어, 나이스! 아틀라스 값쳤다. 황금까지 좋습니다. 삼십이 뎀이고 오십육 키가 깨뜨기 어디 어딜 올라오고 빼셔야 됩니다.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근데 이거 강템 애초에 완성하는 것 때문에 등산로 연기 나고요.
꿈 같은 이야기죠? 꿈
아, 신조를 완성하고 버리기가 좀 그런데. 아, 근데 이거 머리 못 빼겠는데요?
꿈
아, 이거 안 되겠다. 못 밀겠다. 에이. 아, 이거 오디세이 쓸걸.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돌멩이랑 꽃이랑 그리고 다 얻어갔다. 이거 완장은 필요 없어요. 아틀라스 뺐으니까. 그래도 그래도 일단 아틀라스 뺐으니까 이득입니다. 채팅이 없는 게 문제긴 한데 그것 빼곤 다 괜찮은 것 같아요. 나무까지 나이스. 헤매고 있어. 등산로 순환이고요. 다시 줄어들고 있는 배터리 하루 종일 그대 노려보기 I wanna get to know your 아이디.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고문 패스하고요. 고문 필요 없어요. 네, 위클라인 되고요. 맞죠? 삼금구 잡아가고요.
해봐.
오케이, 위클 됐고요. 일단 숙련도는 일 등인데 이것도 금방 따라잡힐 거예요. 네, 쓰리컨터 가셨고 등산도 소란이고요. 그러면 보기 I wanna get to know your 아이디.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꽃 나이스. 채템부터 그 채템 뽑아주고 오일 얻어가고요. 이렇게 꽁치랑 삼치 같은 거 못 얻어갈 때는 네, 또 이게 대박이죠.
해봐.
이십이 템 들어가고 뭐 이렇게 데미지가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
지나갈게요.
스프리 방템만 올리셨는데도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것 같은 이 기분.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험 험 험 험. 오일 패스하고요. 간장을 버려야 될 것 같아요. 느낌상 나중에 뭐 버리고 후회할지언정 네, 지금 갈지 못하니까요. 호텔 아니고 최대한 많이 휴식해주고 머리 올라갈 준비해주고 발이랑 같이 올라갈게요. 오케이, 옵스. 호텔 아니고요. 돈키호테만 쓰고 올게요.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사십사 템 가격은 안 들어가니까 바로 먹을게요. 네, 아 일반 게임입니다. 일반 게임이에요. 이 시간에 거의 랭크 안 합니다. 네, 거의 이제 열 시 반 넘어가면은 일반으로 거의 되돌아가는 편이 많아요. 어지간하면은요. 네, 가끔 뭐 특이사항으로 랭크를 할 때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거의 뭐 제가 말만 드리지 네, 그렇게 랭크를 해본 적은 없어서 네, 그냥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네, 대부분 이제 랭크랑 일반 순으로 하기 때문에 네, 에이 등급 찍으셨고요. 와, 저 아마 유키님이신 것 같은데 아까 유키님 잘 끄시고 아 다른 유키님 잘 끄셨길래 네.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들고 있는 배터리 하루 종일 그도 널 보기 병원순환이고요.
지나
크리 한번 크리 빠지면은 밀릴만 하겠죠? 머리 카운터가 있으면 그래도 밀만 할 텐데 그게 아니라서 에이 등급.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일단 마이님 잘 크셨고 굳이 싸워줄 필요도 없고요. 잘 크신 거기 때문에 발부상이고. 와 잠깐만요. 제이피님이 절 때렸는데 발부상이 뜬 겁니까? <laughs> 잠깐. 어허, 이 일은 용납할 수가 없네요. 잠깐만요. 이 일은 이 일은 안 되겠습니다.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이거 고두가 소란이고요. 이조님 받고 계신 것 같아요. 삼십육 점 들어오고요. 오케이. 어, 이조님 조심하고요. 어, 큰일 날 뻔. 마이님이 계속 저 따라오시네요. 추억이신가? 뭐 아닌가? 어, 되게 잘 따라오시는데. 빵 찾기. 와우. 제삐가 발만 콕 찌르고 갔네요. <laughs> 그러니까 일 등 발부상. 그니까요. 엄청난 것 같습니다. 아, 광빛에 능동위장수까지. <clears throat> 반판팅 날만해요. 왜냐면은 이게 대부분 톤파는 빨리 올리는 것 때문에 대부분 반판하고 엔딩 나는 게 대부분이어갖고 솔직히 불안하긴 합니다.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네. 여러분이 그렇게 무팝이면 안 해주셔도 톤파는 반파 나게 돼 있어요. 네. <laughs> 어떻게든 반파가 나게 돼 있습니다. 얘는 <coughs> 타이밍 좋든 안 좋든 반파 무조건 나요. 네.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하지 마요. 침착하게 하지 마요. 음, 음, 음.
해봐.
자, 막하고 오해 좀 올라갈게요. 그리고 음, 하트님 여기에요. 여기 이번, 이번 판 하트도 있죠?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그러니까 작은 거 위클 젠됐다 사라졌네요. 이럴 수가. 호텔소란이 떴고요. 위클 여기 있었구나. 하지 마요.
저건 토템으로 뽑아갈게요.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어, 여기 있네요. 나이스. 빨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네, 지나가요. 그렇습니다. 이럴수가 이렇게 지나가실 필요 없는데.
지나
어, 팔로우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어서 오세요. 저번에 팔로우 제가 알람 못 읽어드려갖고 잠깐만요.
해바라기 좋아하세요?
야, 뭐, 제발요. 하트님 잠깐 쉬고 계세요. 포인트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아까 메트로님 또 팔로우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이팀장님 들어가시고요. 내일 모레 밤방송 때 뵐 수 있으면 뵐게요. 들어가세요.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이거 추적이요? 그니까요. 합격선 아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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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구마 일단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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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빨머가 없네요. 오케이. 터널 피스톤이고요. A등급 알콜 오케이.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이러면 터널, 아이고 채팅 뺄걸 까비. 네, 들어갔어요. 룰바입니다. 터널 연기. 옷감 패스하고요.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마을간 소란이고요. 잠깐만요. 주사위랑 곡괭이 먹으면 딱 머리까지 완성이거든요. 어, 나이스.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사랑 노래 대기? 잠깐만요. 찌르기가 좀 많죠. 잘 크시기도 했고. 오케이. 찌르기가 많다기보다는 한 분 한 분 계신 거죠? 정확히 얘기하면. 어차피 찌르기 한 분은 거의 다 해킹이시니까. 네. 자, 마늘 얻어갈게요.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사람이 있나봐요. 네, 발사가 안 됐고 방역까지. 터널 소란이고요. 빨리 등산로가 열려서 무기를 딱 올라가야 되긴 하거든요.
지나
잠깐만요. 유키님 오맹무새까지. 운 안 좋으면은 네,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커피를 그냥 마셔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네. 참치랑 꽁치가 남아있을라나? 잠깐만요. 참치 나이스. 오케이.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어, 하나 더. 대박. 어, 뭐야, 왜 이렇게 빨리 나오죠? 대박. 빨리 등산로 가서 파밍 좀 하고 꼬가고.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아세요. 침착하게 하지 마요. 오금구 빨리 올리고 원석 패스하고요. 원석 필요 없어요, 저 이제. 하여튼 제발요. 피소. 어, 다행입니다. 사랑합니다. 와, 진짜 저분이 와서 브로파만 때려박았으면 저 진짜, 진짜 눈물 날 뻔했는데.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에스템 찍으셨고요. 빨리 스카프. 오케이, 편안. 이번 판은 반파 없습니다. 빨마가 부서지지 않는 이상은. 네. 어허, 도망갑시다. 진짜 위험할 뻔했어요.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오십이네. 머리 부상이시고 카드. 오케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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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나갈게요.
오케이. 피도 많이 빠지신 것 같죠? 지금 밀어야 되는데. 연못순환이고요. 네, 네. 고생했습니다. 킬 하셨고요. 아이고, 많이 많이 셨나보다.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사람이나 뭐, 오케이. 아직 잘 몰라. 아, 아, 아.
간장 나이스. 오케이, 좋아요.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내 맘을 아직 몰라. 아, 빵은 못 올리겠네요. 아, 커피 마셔야겠다 이러면. 에이, 빵을 못, 제가 확인을 못했네요. 아, 까비 까비 까비. 라이터 쪽까지 안전모 패스하고요. 리본은 뭐 따로 바, 그거 갈 거 아니니까. 네, 브레팜, 그러니까 이제 브레팜 없어졌습니다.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어차피 깨질 만한 무기가 아니었으니까요. 깨졌으면 또 레전드긴 했을 텐데. 해킹 시도 오케이. 이거 내비둬야 돼요. 무조건 내비둘게요. 저 내비둬야 이득이거든요.
지나
마이님 mama I go bring up back. 이거 왜 안 때리시지? 네.
지나갈게요.
Mama I go bring up. 와, 곱창 맛집. 그니까요. 좋습니다. Mama I go bring up back. 간장 하나 더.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Mama I go bring up back. 우리 다 버리고 해킹 열리면 갈 준비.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근데 이게 막 불지르고 하실 거라서 아, 이거 솔직히 먹을 수 있을지는 좀 고민이긴 한데 삼십구에 두 개 있으니까 먹을 수 있겠죠? 갑시다. 먹을 수 있을 거예요.
연구소까지 들어와 버렸네.
잡아가고 돈키호테 오면 사람은 바로 바꿔서 때릴게요. 네, 빨리 잡아야 되거든요. 일단 지금 막 곱창 뜨는 거 너무 이득이에요 저한테. 이렇게 일방적으로 먹으면 이득이고 불만 안 지르면 되거든요. 트랩이나. 아, 제발 제발 잡아가고요. 일단 빨모도 부서질 일 없고.
지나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큰일났다.
지나
마마 아고 bring up back.
꿈
아이고, 제피는 오시면 큰일났는데.
해바라기 좋아하세요?
오케이. 음, 음.
해바
불 지르시는 것 같거든요. 몸통상 아이 mama I gon' bring up back.
꿈 같 꿈
Mama gon' bring up back.
해바
칼칼 때리시겠죠?
꿈 같은 이야기죠?
개핀 줄 알고? 아니네요. 오케이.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지나
왔다 갔다 갔다. 아이고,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 빨리 먹어야 되는데? 잠깐만요. 어, 어, 어.
해바 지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오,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어, nice, nice, nice. 와, 진짜 겨우 먹었다. 어, 큰일 날 뻔했다. 아, 근데 저분들도 막으시는 거 이해가 되는 게, 그, 지금 안 막으면 어차피 제가 이기, 제가 이제 곱창 먹고 독점할 거야 아셔서 들어온 거거든요.
지나갈게요.
이해는 되는데, 어, 두 분이 몰아서 오시니까 <laughs> 너무 힘들긴 하네요. 말렙지였고요. 근데 막, 막공구 몸통상이라 나이스!
더블 킬.
어, 잠깐만, 이거 무조건 오시겠다. 잠깐만요. 시장코랑 레다이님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요. 이거 해킹각? 아, 근데 이거 해킹하다도 맞을 수도 있거든요.
지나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잠깐만요. 네. 아, 크리를 계산을 못한 가신 거, 못하신 것 같아요.
지
안 때리시나? 오케이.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요. 음, 음, 오케이, 시장코. 과연? 과연! 아, 잠깐만, 죽는다. 아, 오케이! 와, 고생했습니다. 와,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와, 진짜 한 대 차이로 났는데 고생했습니다. 와, 진짜 피 이십인가 삼십 남았을걸요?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네. 고생했습니다. 와, 죽는 줄 알았는데. 와, 고생했습니다. 이걸 사네.
해피엔딩이라 다행이에요.
고생했습니다. 아, 나이스. 아, 진짜 큰일 날 뻔했네. 노심초사하면서 제꼈거든요. 아, 다행이다. 고생했습니다. 아, 진짜 다행이에요. 피 진짜 조금 남았나봐요. 아, 나이스, 나이스. 와.